오늘은 제그 히말라야 가이드 네 집에 홈스테이를 하러 가는 날이에요. 여기 고르카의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같이 버스를 타고 한 3시간 정도를 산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진짜 찐 네팔 사람들 홈스테이를 한 1박에서 2박 정도 해볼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도착을 한다 하네요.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좀 번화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람들이 많습니다. <laughs> 완전히 읍내네, 읍내! 음례.

Is there still your family in yeah. there? t h e r e yeah, so many of our family members over there. My uncle, my g t o u a n y o a n k you. Thank you. Thank y a t h a n Thank you. Thank you. t h a My it head come, is. Yeah, <laughs> you are so smart. <laughs> 진짜 너무 힘들다 비포장 도로 비포장 도로라서 엉덩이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우와. 여기 찬드라시네 집이 여기서 걸어서 한 30분 더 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이런 곳을 왔을까 내가 전혀 상상을 못했네. So this is the river. 아, river. river. Ho, ho, ho. The, the possible, tomorrow morning time we are going to swim. Okay. okay. Nice. That yeah, nice. water directly coming from the Manaslu. Manaslu. Yeah. Since the s Maybe a <laughs> <laughs> 여기 뭐 가로수로 바나나를 키우네. <웃음> 바나나. <웃음> 마을 사람들이 따다 먹는 건가? 이제 조금 마을이랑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Hello. 아, 리리 Yeah. Uh, my big f a t h e

티 yeah. like 아, 밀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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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웃음> 밀크티. <웃음> 어, 른들이 어른들이 되게 훈훈하게 쳐다보시네요. 아유, 부담스러워라. <laughs> 네, 어쩔지 어찌할줄 모르겠어서 일단은 웃고 있습니다. 밀크티? <laughs> t h a 고 k you. 나오마 어우 달아. 어우 달다. 야하. 어우 뻘쭘해 뭔가 저를 보면서 막 웃는데 어, 좋은 내용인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주머니, 역시 아주머들이 먹을 걸 많이 주세요 <laughs> 잘 먹었고 한번또 저기 마을 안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b o u b 녕 e Oh, de banjaban. Mooie chocolade China banjabanier. Namaste. Namaste. What is your name? My name? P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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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k. Yeah. What is your name? Camera. <laughs> <laughs> Camera. My name is Onus Dekal. Dekal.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laughs> ナマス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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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ナマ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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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버드 에드 온리 어 에이트데이 야아 진짜 집에 버팔로가 있네 어우 oh, 진짜 화났다 어어 oh. oh, 무서워 난유 토킹 위드 마이 보이 인 마이 홈 하우스 보이 아 리터리 야 히즈 마이 보이 아야야야 아이 씨히 큐트 가이 아이 불초 타이거죠 강주바하네 음, 오늘 여기서 잔다고 하네요. 캐나이스 인사. 오씨 낮아 보인다 되게 Be careful. Yeah. <laughs> Be careful. Yeah. <laughs> Be careful. 응. Mm. 아. Oh. Nice. Yeah. 음. 아늑하네요. 좁긴 해도. 아우 씨 근데 머리 다올 때가 너무 많네. 소, 염소 뭐 버팔로 뭐다 섞여 있네요, 안에. 아, 네. 아, 새끼 염소 귀엽다. 아네이말뿌 아, 너무 귀엽네. 에헤. <laughs> 긴장했구만. <laughs> 네, 저 온다고 여기 마을에 맥주랑 거팔로 고기를 준비를 해놨다고 해요. 많이 막 성대하게 다 같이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저 먹을 정도만구비를해놨다는데되우되맙네요 마음이 음이 a k e you a. Oh, sure. y o 이 need to e r sorry. r sorry. i o y o y 와, 굿 원, 나이스. 어, 와. 얘는 와... 튀긴 건데 진짜 술안주로 기가 막혀요. 와, 진짜 분위기도 좋고 버팔로, 아 맛있구나. 진짜 기가 막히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버팔로 고기가. 소기보다 조금 더 질기고 육향이 엄청 진해요. <laughs> yesterday I was going to Gurka Temple yeah. and was so many goats are dying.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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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laughs> 얻어먹을 거다 얻어먹고. 이제 제가 오늘 자야 할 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가는 집집마다 먹을 거를 하나씩 줘가지고 진짜 사양, 사양을 하다가도 하나씩 먹다 보니까 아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아, 너무 대접받고 호강하고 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오늘 제가 잘 숙소, 침대이고, 날씨도 시원하고 모든 게 완벽합니다. <laughs> Hello, h a e a good sleep. <laughs> 아침부 o i 청 <엄청> 부지런한 마을이네 m g g o o 하 <목마> 굿모닝 <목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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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여기 밑에 그 뭐지? 강에 몇감으로 갑니다 여기 샤워를 하려면 은 저기 그냥 강물에 들어가서 씻는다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아 근데 문제가 아 귀여워 밑에 흐르는 강이 마나슬루라고 높은 산이 있거든요 그거 녹아서 나온 물이라서 엄청 차가울 거라고 하는데 샤워하려면 가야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만년선 녹은 물에 한번 쫙 담그고 정신 한번 딱 깨끗하게 차려보겠습니다 진짜 딱 봐도 겁나 차가운데 저기 몸 담그면 진짜 큰일 나겠는데요 여기서 샤워를 한다고? 근데 수영은 진짜 못하겠다 여기 유속이 진짜 겁나 빠르네요 보니까 아... 이거는 진짜 발 잘못 삐리거나막 실수하면은 진짜 바로 휩쓸려 내려갈 것 같아요. 와. 손이나 넣어봐야겠다. 오 냉탕인데 이거 몸 담그면 안 되는데? <laughs> 이야 이렇게 보니까 겁나 퍼프하네. 아깨운하고 좋네요 길 갔다 나오니까 아 근데 나중에 진짜 수영 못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급류가 세가지고 진짜 수영하다가 인명사고 날것 같고요 예여간에와 네, 진짜 춥고 머리가 쫙뼈 서는 느낌인데 좋았습니다 아남았스테이남스테나머이 예, 아, 뭐가라 마았스테 다시 음. 다가아가라 아우 다들 분주한데 저한테 앉자라고 막 의자도 내주고 계속 먹을 걸줘 가지고 뭔가 제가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나? 있어도 되나 싶은 느낌이네요. 나무로 보를때 보니까 눈이 엄청 아픕니다, 지금. पाङ्लिन्दो रहेछ त यसमा चाहिँ Hello! Namaste! Play card? 아, no, no, no. I don't know. I don't know. e I'm here. What d t r e I'm e r e o e i h e a t d got h r e w h do u g o e r I'm e 나는아니그냥 아무것도 못하겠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 나는 정말 너무 행복해 한쪽은 언니, 한쪽은 언니 안녕 여기서 하루 되게 너무 좋은 대접받고 잘 보냈고 이제 갈 때가 됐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여기서 야간버스를 타고 카트만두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거긴 워낙에 볼게 많으니까 시간이 재밌게 잘 흘러갈 것 같아요. 하루 있었지만 되게 아쉽네요. 제가 언제 다시 한번 이런 마을에서 하룻밤 묵으면서 이렇게 평생 못 먹어볼 것들도 다 먹어보고 하겠나 싶은 마음이 생각이 막 드는데 여행은 항상 이 아쉬운 걸 뒤로 두고 앞으로 떠나야 되는 거니까.

너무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가네요. 마을에서 그러면 오늘 아쉬우면 뒤로 하고, 빨리 힘차게 야간버스 타고 가트만도로 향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마음이 헛헛하다.